안녕하세요. 은하수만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우리 용띠분들, 어, 갑진년 해운에는 청룡의 해운인데요. 우리 용띠분들이 또 승천해서 올라가는 기운을 조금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용띠분들은 고집이 굉장히 세죠. 자존감도 높고, 어, 그리고 또 우직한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래서 공직자에 계신 분들이 좀 많으세요. 어, 아니면은, 어, 변호사라든지 법조계통에 있으신 분들도 많으시고, 교수직에 있는, 있으시고, 교사가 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어, 대체적으로 좀 이래 보면은 좀 평탄한 분들이 어, 좀 많다고 보입니다. 어, 우리 용띠는 마지막 날삼재를 지금 준비 중이죠. 청룡의 해운에 어, 용이 솟구쳐서 올라가야 되는데 마지막 삼재 기운으로 인해서 극과 극을 달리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실 거예요. 생년월 일시에 따라서 조금 변동차가 있으신 거는 조금 감안해서 봐, 봐주시면 좋겠고요. 어, 좋은 영향을 조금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 기운이 아주 높게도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리고 어, 토끼 해운에서도 이렇게 운이 나쁘지 않게 흐름이 이렇게 순환하게 오셨던 분들은 어, 새해 운기에서도 그 영향을 조금 계속 받쳐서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고요. 근데 이제 삼재가 눌삼재에서 날삼재로 넘어가는데 눌삼재 기운에서도 나쁘지 않았던 분들은 어, 날삼재 기운까지 조금 밀고 가는 그런 강인함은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뭔지 모르게 좀 뒷받침이 돼서 밀려가는 운기라고 볼 수도 있고요. 어, 새로 운에서도 조금 이 뒷받침이 돼서 어, 이렇게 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분들도 조금 많으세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에서는 실패수가 왔었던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그 실패수에서 또 디딤돌로 올라가실 수 있는 분들도 계세요. 새로 이렇게 확장해서 어, 무리하게 투자를 했다 싶으지만은 어떤 귀인의 도움이 나타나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런 운기도 조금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고, 반대로 역행이 따라와서 좋았다가 내려가는 운기를 가지시는 분들도 조금 이렇게 편도차가 조금 많이 난다고, 편도차가 많다 보니까는 어, 역행의 기운만 들지 않는다 하면은 갑진년 해운이 날삼재라 해도 어, 복삼재로 발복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또 삼으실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참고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무진생 이제 삼십칠 세가 되십니다. 우리 무진생 분들도, 분들도 조금 극과 극이 편도차가 가장 심하다고 보입니다. 우리 용띠 중에서 편도차가 가장 심한데 어떻게 보면은 최악의 띠가 될 수도 있어요. 어, 큰 변동은 하지 말아라. 무리해서 사업을 변창하고 확장하지는 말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이십사 년도 어, 해운에 어, 조금 피해서 움직여 보는 것도 좋은, 음, 어, 좋은 생년월일시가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조금 낮춰서 움직여 보시고요. 다음 기회의 해운을 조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그런 띠인 것 같습니다. 삼십칠 세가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또 초년에 성주운이 들어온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 성주운이 어, 나갈 삼재에 들어오면은 또 복삼재가 될 수도 있고 변동차가 있으시겠지만은 제가 보는 무진생들은 조금 낮춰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직이라든지 변동 변화가 있었고 직장을 변환하실라 그러고 직장을 이동하실라 하시는 분들도 지금 있는 자리에서 중반기까지는 조금 자리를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칫 잘못하면 더 못한 자리에 들어가실 수도 있고요. 또, 어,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 무리하게 움직여 볼라 하다가 어, 직장을 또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어, 상황이 또 될 수도 있으니까는 일단은 지금 있는 자리에서 조금 자리를 잘 잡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싶습니다. 특히 월급을 받고 움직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있는 자리를 조금 지켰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어, 그리고 사람하고의 관계는 상사하고의 관계라든지 어, 직장 내에서 어, 이렇게 뭐 선후배 관계라든지 그런 걸로 해서 조금 말썽이 있다 보니까는 일자리를 때려치워야 되겠다 싶어서 과감하게 또 움직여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어, 있는 자리보다 못한 자리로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더 큰 것 같으니까는 지금 현재 있는 거에서 조금 안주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교우관계는 조금 실마리를 잘 풀어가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또 이 생년월시에 따라서 다릅니다. 어, 반대로 직장 내에서 변환이 되고 승진의 운기를 또 가지신 분들도 있으세요. 그리고 작년에 승진의 운을 가지고 있다가 원래 또 승진의 운을 또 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기가 계속 치고 치고 올라가는 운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편도차가 조금 심한 거를 조금 감안해서 영상을 조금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문서에 이렇게 변환을 하시려고 계획하시는 분들은 조금 시간을 조금 늦춰서 어, 준비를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반기도 마찬가지고 중반기, 어, 갑진년에는 문서 변환은 제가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조금 준비가 된 다음에 문서를 변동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조금 주의를 조금 해서 움직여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원래 사십구 세가 되는 우리 병진생분들, 어, 용띠분들 중에서 아홉 수가 들어가서 또 제일 나쁘다고도 볼 수도 있으실 수도 있는데, 제가 보는 견해로서는, 어, 우리 용띠분들 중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무난하게 넘어가실 수도 있는 그런 나이이신 것 같습니다. 어, 작년에 토끼 해운하고 그 전에 한 삼, 사 년 터울 조금 많이 힘들게 넘어오셨는데, 어, 토끼 해운부터는 조금 자리를 잡아서 가시는 분들이 간간히 조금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갈팡질팡 뭐 길을 못 찾다가, 어, 토끼 해운에부터 눌삼재부터, 어, 뭔가를 직장을 찾는다든지 아니면 하고자 하는 일에 뭐 길을 찾았다든지 그런 분들도 간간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무난하게 넘어가실 수 있는 해운이 들어온 것 같고요. 아홉 수라 하더라도 날삼재 기운이 어떻게 보면은 복삼재가 될 수도 있는 분들도 간간히 많을 듯 싶습니다. 새로운 일을 추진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투자를 하는 게 이렇게 많은 투자가 들어가지 않는다면은 조금 계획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금전이 너무 많은 투자가 된다 하면은 조금 삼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또 그래도 아홉 수라는 게 조금 무시를 못하고 날삼재를 무시를 못하다 보니까는 큰 투자를 한다는 거는 조금 무리가 따라올 수도 있으니 경기적인 면을 조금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자리 이동, 변동, 직장 내에서의 자리 이동 변동도 들어올 듯 싶습니다. 근데 나쁘지 않게 직장 내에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변환점은 생길 수 있으니까는, 어, 그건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사람 귀인이라든지 인연의 덕으로 인해서 어, 내가 조금 소심한 부분이라든지 도전해보지 못한 부분에 조금 이렇게 조언자가 생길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를 조금 폭을 조금 많이 넓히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이렇게 어, 말을 아낀다든지 조금 우직하다든지 이렇게 교우관계를 많이 안 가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마-, 대체적으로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 지금부터, 어, 내년 해운에 조금 사람하고의 관계를 조금 돈독히 하다 보면은 후내년하고 그 다음 해운에 그 결실이 또 따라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는, 어, 지금부터 지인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조금 이렇게 같이 하자, 뭐 취미생활을 같이 한다든지 뭐를 해보자 한다든지 이렇게 이끌어주는 사람이 조금 생길 수 있으니까는 그런 관계를 조금 잘 가져보시면은 분명히 본인한테 나중에는 좀 도움의 길이 될 수 있는 좋은 시기인 것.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부동산을 매입한다든지 새로 사는 문서는 조금 주춤할 수가 있으니까는 각별히 조금 조심해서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영업면에서 사람이 이렇게 모인다든지 사람이 이렇게 끓는다든지 사람을 땡기는 힘이 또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는 영업적인 면에서도 어, 큰 손실이 없고 이득이 조금 조금씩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좋은 해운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마무리할 수 있는 일만 잘 마무리하시고요. 갑진년 새해 운을 잘 받아보시면은 좋은 일도 있고 어, 또 때로는 또 나쁜 일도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 있겠지만은 좋은 시점으로 또 참고해서 가신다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육십일 세가 되시는 우리 갑진생분들, 우리 갑진생분들은 어, 해운년에 될 수 있으면은 멀리 이제 뭐 여행도 들어올 수도 있는데요. 어, 타향이라든지 타지라든지 움직이는 거는 상반기 부분에서는 조금 삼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생일상, 특히 이제 환갑이 이제 되시니까 생일상이라든지 무슨 이렇게 초대를 받는 자리도 있으실 거고요. 있는데 상반기에 이렇게 생일 달월이 봄수까지 돌아 계신 분들, 특히 이월생, 일월생 분들은 생일상을 조금 자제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생일상을 조금 이름을 짓지 말고 이렇게 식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주당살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상가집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어, 멀리 이제 여행을 가시는 거는 조금 이제 하반기로 조금 미루시다든지 이제 중반기 기점을 조금 보시고 움직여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가족 간의 관계에서 불화설은 조금 돌 수가 있으니까는 그것도 조금 유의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부동산 매입은 조금 삼가하시면 좋겠고, 새로 사는 문서에 대해서는 문서 부분에서 조금 결정을 지으실 때 가족 간에 이게 의견이 맞지 않아 갖고 그걸로 인해서 또 불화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 돌아요. 그런 것도 조금 주의해서 움직이시고요. 해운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 좀 조심하시는 거는 요 부분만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그래도 조금 무탈하게 넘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육십일 세 갑진생분들 조심하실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은 어 새해 운세 상반기 부분만 잘 빠져나가시면은 크게 나쁘지는 않으니까는 또 너무 거기에 너무 아, 세운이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어, 또 매사 조심해서 넘어가면 좋은 일이 또 생기는 게 있으니까는 어, 또 열심히 새해 운기를 맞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칠십삼 세가 되는 우리 임진생분들, 우리 임진생분들은 어, 이천이십사 년 해운에 첫 번째도 건강이고 두 번째도 건강이에요. 낙상수도 있으시고 사고수도 있으시고, 특히 뭐, 뭐 접촉사고가 생기는 차사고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이렇게 횡단보도를 건너다 부딪힌다든지, 큰 차가 아니더라도 자전거가 될 수도 있고 오토바이가 될 수도 있고요. 자칫 이렇게 부주의하다가 낙상이라면은 뭐 이렇게 계단에서 살짝 발을 삐는 것도 낙상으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 큰 사고라기보다는 잔잔하게 이렇게 접촉이 돼서 어, 뼈 건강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기부서하는 일이 생긴다든지, 어, 매사 이렇게 길을 건너는 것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어, 첫 번째도 건강, 두 번째도 건강이라는 말이 거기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다른 혈관이라든지 뭐, 어, 속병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지나가다가 우연찮게 어디에 빠진다든지 이런 것도 낙상이 될 수가 있거든요. 계단도 조심하시고 매사 움직이시는 가운데 횡단보도라든지 어, 자전거, 오토바이, 매사 조금 조심을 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분들도 이월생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사월생, 팔월생이 계시는 분들은 특히 더 조심을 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문서 변환이 있으신 분들이 있, 있다면은 문서 변환되는 가운데 이렇게 어, 맹 여기도 세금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으로 해서 또 고심거리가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문서, 문서를 매매하신다든지 매도하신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어, 세금 관련, 세무서 관련으로 해서 금전이 손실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잘 알아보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진년에는 다른 거 없어요. 건강하시면 되니까 매사 조금 조심하시고요. 좋은 기운 많이 받으셔갖고 어, 어, 안 좋은 일은 없고 좋은 반가운 소식 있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